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전문 채널 시니어 캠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흔하게 겪는 눈의 불편함, 바로 안구 건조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 약국 임상 경험과 한약 지식을 겸비한 이영민 약사님의 소중한 원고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젊은 분들이나 연세 드신 분들이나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이 질환, 간단히 넘기면 안 되는 이유와 생활 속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구 건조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눈이 따갑거나 침침하고 가렵고 눈부심이 있으며 눈물이 줄줄 흐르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은 눈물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거나 눈물이 너무 빨리 증발하거나 눈물의 세 가지 구성 성분의 균형이 깨질 때 발생합니다. 눈물은 단순한 맹물이 아니라 지방층, 수분층, 점액층이라는 세 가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각막의 손상이나 염증을 막아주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안구 건조증의 원인은 연령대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젊은 층의 경우 인스턴트 음식, 맵고 자극적인 음식, 고칼로리 식품이나 과도한 음주 섭취, 그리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장시간 사용, 밤샘, 과로 등 생활 습관이 주된 원인입니다. 노년층의 경우 식욕 저하, 위장 기능 저하로 인한 영양소 흡수 문제, 그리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또한 자가 면역 질환, 갱년기 증상, 항생제, 감기약, 항히스타민제, 이뇨제, 항우울제 같은 약물들도 눈을 마르게 만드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안구 건조증을 장기간 방치할 경우 각막의 손상이나 염증을 유발해 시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적절한 관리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눈물 생성이 부족하다면 양질의 단백질, 지방 등 필수 영양소의 섭취와 흡수가 잘 이루어지도록 소화기능 개선이 먼저 필요합니다. 또한 간과 심장에서 발생하는 소결을 낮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소결은 눈물의 과다 증발을 유발하며 눈의 건조함을 심화시킵니다. 인삼, 꿀, 녹용, 계피, 커피, 자극성 음식 또는 약물, 술, 스트레스 등은 간과 심장에 부담을 주며 소결을 높입니다. 심장의 열로 인해 불면증, 두통, 어깨결림, 주부습진, 다한증, 고혈압 등이 함께 나타날 수 있고 이런 분들은 얼굴이 흰 편이면서 붉게 달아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간의 열은 육체 피로, 근육 경련, 화를 잘 내는 성격 변화뿐 아니라 여성의 경우 냉이나 대하, 남성은 생식기 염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얼굴빛이 탁하거나 흐리게 보이기도 합니다. 눈의 건강은 몸 전체의 신호입니다. 눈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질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입으로는 단백질, 지방질, 탄수화물 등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고 코로는 산소를 잘 들이쉬기 위한 적절한 운동을 하고 마음은 스트레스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구 건조증 개선에 도움이 되는 한방차는 체질에 따라 다릅니다. 결명자, 국화차는 간의 열을 낮추고 구기자, 당귀차는 간의 진액을 만들어주며 대추, 작약차는 허약 체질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오미자, 매실차는 식은땀이나 설사를 자주 하는 허약한 분들에게 좋습니다. 이러한 차들은 체질에 맞게 장복하면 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구 건조증은 꾸준한 식이 조절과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2에서 3개월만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모든 질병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먹는 음식, 마시는 공기, 욕심과 억울함, 복잡한 마음이 서서히 몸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매사에 너무 하지 않도록 정신적, 육체적으로 몸과 마음을 잘 조절하면서 건강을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의 귀중한 원고는 이영민 약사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1987년 중앙대학교 약학대학 졸업, 1988년 서울 유자약국 개업, 미국 NCCAOM 미국 한의사협회 정회원, 서울 약사회장 표창, 서울 강남구 약사회 약국위원장 역임, 대한약사회 한약정책위원 위촉, 미국 LA 한의사회 초청 인체전기치료학 강의, 한국 환단체형 학회에서 인체전기치료학 강의 활동 중 깊은 지식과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환자들의 눈 건강 개선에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니어 캠프에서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눈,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